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중대장 양재동 불개미 양불입니다. 자, 오늘은 삼륭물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리고 지난주 그간 언급한 종목들 간단하게 트래킹해 볼게요. 삼륭물산은 포장용품, 그리고 나아가서 친환경 이에스지 테마에 반응하는 주식이에요. 이에스지란 Environment, Social, Governance, 요 세 단어의 합성어로 어, 환경, 사회, 소셜, 그리고 거버넌스, 통치, 지배, 지배구조. 자, 친환경 제품을 생산하고 사회에 환원하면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해라, 뭐 이런 겁니다. 그냥 친환경, 어, 친환경적인 거 안 만들면 페널티 줄 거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탄소세 이슈 같은 거죠. 삼륭물산은 잊을만 하면 시세 주고, 바닥에서 잊을만 하면 시세 주고, 잊을만 하면 시세 주고, 시세 주고. 자, 갭이 뜨고 망하고, 갭뜨망 성향의 종목이고요. 또 저렴한 시총 천억, 그리고 유통비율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라는 극악의 물량과 호가창 부실로 이따금 품절주 시세에 동참하는 녀석이에요. 품절주 테마에도 반응합니다. 지금처럼 뭐 좀 싸다, 한번 시세 나올 때 됐다, 요럴 때. 자, 시황이 어떻죠? 자, 친환경, 이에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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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스지 경향 강화, 속도내는 이에스지, 이에스지 열풍, 이에스지 생태계. 내년에도 이에스지 관련 뉴스가 많을 거고, 실질적으로 법제화되는 움직임들 때문에 또 한번 기사들 돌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삼륭물산 오래된 회사죠. 우리나라 최초로 유리병을 우유용기로 사용하였고, 포리팩, 그리고 카톤팩. 카톤팩 시장에서는 우리나라 탑포 회사, 어, 위치를 점하고 있고요. 재무상태 봅시다. 재무상태는 뭐 고정적이고 그저 그래요. 이 정도로 꾸준한데, 어, 이에스지가 본격화돼서 점유율에 따라서는 회사가 re-rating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되는 회사예요. 자, 주요 기사를 한번 볼게요. 아, 폐기물 절감 기술, 폐기물 테마에서도 움직임이 있고요. 그리고 포장용기, 포장용기, 포장지 수혜, 그리고 에스알테크노팩이 최근에 에프디에이 인증받은 거 올해 이야기죠. 그리고 카톤팩 보시면 대충 감이 오죠. 자, 핵심 뉴스 살펴볼게요. 자, 에스알테크노팩은 자사의 친환경 산소 차단 코팅 필름 지비에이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인증을 획득했다. 자, 가공식품, 음료, 주류 등 다양한 식품 포장재에 지비에이 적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보시면, 어, 삼륭물산의 자회사인 에스알테크노팩 판매금액 오 점 오 배 증가, 그리고 서울우유, 동원에프앤비, 프로밀드 국내 주요 식품기업의 친환경 포-, 포장 소재를 공급 중이다. 자, 보시면 에스알테크노팩이 비상장 회사로서 지분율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자회사로 에스알테크노팩의 호재가 삼륭물산의 호재로 인식되는 그런 경우죠. 자, 차트 다시 볼게요. 지난 삼월 이십삼일 다시는 오지 않을 그 폭락의 시절, 자, 미드레벨 상태의 주가에 있죠? 그렇죠? 대유동성 시대에, 대유동성 시대의 수혜를 하나도 입지 못했다. 가히 바닥 부근이라고 할 만합니다. 이런 바닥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아까 서두에 언급했듯이 대충 싸다 싶을 때 종목을 보면은 싸다 싶을 때 바닥에서 이렇게 한 번씩 튀어요. 바닥에서 한 번씩 튀고, 튈 때는 어, 잊을만 하면은 친환경 이슈로 뉴스가 나올 때마다 한 번씩 뛰고 갭이 뜨고 갭 뜨 망하는 종목이에요. 갭 뜨고 그날 떨어져서 끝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를 때 수익 실현하고 나중에 바닥이다 싶을 때 또 한번 보는, 음, 그런 형태의 주식이고요. 내년에 이에스지 질포, 열풍이 계속되면 요렇게 놀다가 re-rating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점 잊지 말아야 되고, 또 품절주, 품절주 시즌에도 반응합니다. 자, 그럼 최근에 중대장이 언급했던 종목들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비케이탑스 볼게요. 자, 지난 월요일 상한가 나온 날에 중대장이 비케이탑스하고 에이루트 영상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죠. 못 보신 분들은 한 번씩 영상 참조하시고요. 자, 오랜 침체 뒤에 바닥에서 호재 발현과 함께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세가 나온 종목이죠. 그날 언급했죠. 당분간은 계속 좋을 것이고 비케이보다는 에이루트가 더 좋을 것이며 둘 다 개잡주임으로 단타 구간만 대응해서 뽑아먹고 수익 및 장기 투자는 별로다. 그리고 우진기전의 지분 비중이 에이루트가 삼분의 이 정도, 비케이탑스가 삼분의 일이므로 비중이 더 많은 에이루트가 대장이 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어요. 자, 그런데 에이루트보다 비케이탑스가 더 좋은 시세가 나왔죠. 자, 상한가 나온 게 이십 일이었고 이십일 일 장 전에 변수가 한몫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 자, 이십 일 장 후에 자, 면세점, 면세점 구매 한도가 오천 달러로 제한된 게 사십삼 년 만에 풀렸다. 이게 비케이탑스는 면세점 이슈에도 반응을 합니다. 따라서 겹호재가 된 거죠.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어요. 하나가 유상증자가 나왔는데, 유증이 나왔는데, 뭐 오르는 차여서 그랬는지 몰라도 아마, 어, 우진기전 문제 이런 거하고 연결돼서 좋은 유증으로 시장에서 받아들이지 않았나. 따라서 겹테마가 되면서 예상 외로 에이루트보다 비케이탑스가 또 좋은 시세가 나왔던 겁니다. 아주 미세하게 영 점 일, 영 점 일 정도 비케이탑스가 에이루트보다는 덜 개잡주인 것도 있어요. 자, 다만 전망은 같습니다. 스윙과 장기 투자 비추하는 종목이고요. 바닥에서 겹호재들과 함께 거래량이 터진 만큼 추후 뉴스 트래킹 하면서 여전히 사타 팔았다. 사팔사팔 단타 구간은 유효하다. 자, 다음 에이루트 볼게요. 에이루트 역시 지금 차트가 나쁜 상태가 아니에요. 다만 비케이보다는 차트로 볼 때 떨어진다. 비케이가 겹호재로, 어, 함께 대장주로 움직이는 만큼 비케이를 트래킹할 필요가 있어요. 비케이가 상승한다는 가정하에 에이루트의 단타 구간 사팔사팔 유효하고요. 난이도는 에이루트가 더 어렵습니다. 항상 후발주자 이 등주 삼 등주가 대장주보다 단타 대응에서 더 어렵습니다. 리스크가 더 크고요. 자, 우진기전의 평가의 호재가 크다고 생각하는 측면에서는 비케이 시세가 살아있다는 전제하에 베팅해볼 만하고요. 손절 라인을 정해놓고 뭐 대충 뭐 얼마다 정해놓고 손절 라인 이하로 수렴하면 즉각 칼 손절하는 거, 그 대응 방법이 제일 나지 않겠나 싶어요. 자, 둘 다 비케이탑스나 에이루트 둘 다 기세로서 백이십일 선은 한번 터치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명심하세요. 씨이오 리스크도 거론될 정도로 개잡주들입니다. 장투는 단호하게 비추. 일동제약 볼게요. 십오 일선도 깨버리고 더 주저앉았어요. 중대장도 꼭지 부분에 물려 있습니다. 뉴스를 늦게 접했으나 충분히 해볼 만하다는 하다는 정보로 움직였는데 그 다음날부터 화이자 이슈가 나왔죠. 화이자 이슈가 나오면서 시장에 부정적인 의견들이 많은데 제 의견은 여전합니다. 화이자 치료제는 시오노기의 악재가 될 수 없다. 시오노기는 삼상 통과 전에 삼상 신청과 더불어서 공장에서 약을 생산하고 있어요. 꼼꼼한 일본인들 특성상 이상에서 유의미한 자료에 의한 삼상 통과에 자신감이 없었다면 선제적 생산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한 화이자는 치료제에 성공한다고 해도 반드시 수급 불안 문제 이게 있을 것이고, 지난 백신 사태와 마찬가지로 국내 수급 불안도 불을 보듯 뻔하다.
따라서 임상 파트너이자 시오노기의 국내 생산기지 역할이 확실한 일동제약의 전망이 나쁘지 않다. 이 백신주들도 지난 삼월 달에 가장 시세가 많이 나온 종목은 이화전기 계열의 종목들이었어요. 자, 지난 삼월에 이화전기 계열 백신이 뭐죠? 스푸트니크. 국내에서 정작 백신 본 사람 있어요? 자, 국내에 생산공장, 생산기지가 있다는 점 때문에 러시아 백신이 효용성이 있다는 이야기와 함께 주가가 요동을 쳤죠. 시오노기도 삼상 통과하면 국내에 생산기지가 있다는 점 부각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중대장은 삼상 결과까지는 별다른 돌발 악재나 삼상 실패 예측 뭐 이런 기사가 나오기 전까지는 지켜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손절을 할 때 하더라도 시오노기의 삼상 결과는 봐야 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결론이라고 말할 게 없네요. 그냥 끝!